경쟁심이 약한 사람의 세 가지 단점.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단점 세 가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경쟁심은 개인의 성취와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세 가지 주요 단점을 각각 다른 측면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경쟁심이 약하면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기 위한 강한 동기를 찾기 어렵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첫 번째 단점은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기 위한 강한 동기를 찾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는 개인의 성취와 발전을 제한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첫 번째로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며 개인의 성장을 저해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경쟁심이 약한 사람은 승진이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목표로 삼기보다는 현재의 위치에 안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가 부족합니다. 경쟁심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중요한 원동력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내적 동기를 찾기 어렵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충분히 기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경기에서 경쟁심이 약한 선수는 경기를 이기기 위한 열정과 집중력이 부족하여 최선의 기량을 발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경쟁심의 부족은 성취감과 만족감의 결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은 개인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큰 도전을 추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성취감을 경험할 기회가 적기 때문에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업에서 경쟁심이 약한 학생은 높은 성적을 목표로 삼지 않기 때문에 학업 성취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파트 2. 직장이나 사회에서 경쟁력 있는 인재로 인정받기 어려울 수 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두 번째 단점은 직장이나 사회에서 경쟁력 있는 인재로 인정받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는 경력 발전과 사회적 인정을 제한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첫 번째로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성과를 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성과와 업적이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며 이는 승진과 보너스, 인사고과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자신의 성과를 강조하거나 더 나은 결과를 위해 노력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동료나 상사에게 경쟁력 있는 인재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경쟁심이 약한 사람은 팀의 목표 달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기여하지 않아 팀원들 사이에서 평가가 낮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리더십 역할을 맡기 어렵습니다. 리더십은 경쟁력과 성취 욕구를 바탕으로 한 주도적인 행동을 요구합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리더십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열정과 추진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리더가 되어야 할 상황에서 경쟁심이 약한 사람은 주도적으로 팀을 이끌지 못하여 팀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인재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은 직장 내 기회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승진, 보너스, 중요한 프로젝트 참여 등의 기회는 경쟁력 있는 인재에게 우선적으로 주어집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기회를 얻기 어려워 경력 발전이 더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리직 승진 기회가 있을 때 경쟁심이 약한 사람은 성과와 리더십 면에서 다른 후보자보다 뒤처질 수 있습니다. 파트 3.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를 적극적으로 추구하지 않게 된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세 번째 단점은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를 적극적으로 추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제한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첫 번째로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안전지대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종종 불확실성과 위험을 동반하지만 이러한 도전을 통해 개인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불확실성과 위험을 피하려 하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직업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개인의 경력 발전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여 도전을 회피합니다. 도전에는 실패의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지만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여 도전 자체를 피하게 되며 이는 성장의 기회를 놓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창업을 고려하는 사람이 경쟁심이 약하면 실패의 두려움 때문에 창업의 기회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적극적으로 추구하지 않으면 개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도전은 개인의 잠재력을 이끌어내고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도전을 피함으로써 자신의 능력을 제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도전을 피하는 사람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단점으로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기 위한 강한 동기를 찾기 어렵다는 점, 직장이나 사회에서 경쟁력 있는 인재로 인정받기 어렵다는 점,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를 적극적으로 추구하지 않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들은 개인의 성취와 발전을 제한하고 경력과 사회적 인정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경쟁심을 적절히 활용하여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경쟁심이 약한 사람들의 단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